4.15 총선이 끝난 뒤에 당선자들이 주목을 받고 있습니다. 저희도 뉴스를 통해서 여러 차례 보도해드렸는데요. 오늘 이 시간에는 당선자가 아닌 낙선자들의 행보를 SNS를 통해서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정의당 추혜선 의원입니다. 낙선하고 더 바쁜 일정을 보낸 것 같습니다. 일주일 동안 유권자를 찾아다니면서 낙선 인사를 했다고 전했습니다. 시민들께서 주시는 위로와 격려를 들으며 정치가 무엇을 놓치고 있는지 매일 배우고 있다고 했습니다. 남은 20대 국회 임기 마칠 때까지 최선을 다하겠다고 약속했습니다. 의왕 과천 선거구에 출마했던 정의당 황순식 지역위원장입니다. 초라한 성적으로 낙선했다면서 죄송하고 고맙다는 인사를 전했습니다. 다시 힘을 내서 더 나은 정치를 위해 성찰하고 단단해지겠다고 전했습니다. 그러면서 4.27 판문점 선언 기념 온라인 평화 손잡기 해시태그 릴레이에 동참했습니다. 평화통일의 메시지를 손글씨로 적어서 인증샷을 올렸습니다. 427명의 인증샷을 모아서 공유하겠다고 했습니다. 다음은 이필운 전 안양시장입니다. 안양시 만안구에 출마했었죠. 성원에 보답하지 못해 죄송하다면서 만안구 주민과 선거 캠프 관계자들에게 감사의 인사를 전했습니다. 강득구 당선자에 대한 축하의 메시지도 함께 전했습니다. 의왕 과천시에 출마했던 김성재 전 의왕시장입니다. 기대에 부응하지 못해 죄송하다고 했습니다. 다시 좋은 날을 기약하면서 패친들의 건강과 행복을 기원했습니다. 역시 의왕 과천시에 출마했던 신계용 전 과천시장입니다. 예비 후보 때부터 선거를 마칠 때까지 함께 해준 모든 분들께 감사를 전한다고 했습니다. 공천 과정에서 겪었던 고초를 의회적으로 전하기도 했습니다. 이소영 당선자에 대한 축하 메시지도 적었습니다. 안양시 만안구에 출마했던 정의당 이종태 박사입니다. 선거 다음 날이 양력과 음력 생일이 겹치는 날이었다고 하는군요. 좋은 일이 생길 줄 알았는데 선거 결과가 좋지 않았다는 메시지를 전했습니다. 다시 일어서겠다면서 패친들에게 손을 잡아달라고 했습니다. 지금까지 주간 SNS 4.15 총선 낙선자들의 메시지를 살펴봤습니다.